숫자를 줄여야 될 거 아니야, 숫자를. 아유, 소원이 오셨네. 우리 심린이,
Battle starts.
심리님이, 심린이 소원님 오셨네. 나 오른쪽 가야겠다, 이거. 음. 워십을 몇 년을 하셨는데 아직 심린입니다. 소원, 자칭, 자칭, 자칭이 심린이. 자칭이야, 자칭.
Engine boost activated.
여러분, 이 전함이 미국 구 tier 전함인데 엔진 boost를 키면 구축함급 속도가 나옵니다. 잘 보세요. 삼십팔 노트 넘었고요. 삼십구 노트까지 나올 텐데. 삼십구. 삼십구 점 사. 이게 미국의 기술력이다. 아니, 씨벌 좀 생각이 없어요. 생각이. 아니, 지나가자고 일로. 씨발 지나가자고. 이 새끼 주포로 지금 어디 보고 있잖아 지금. 이, 이 병신이지 이거 씨. 쟤 지금 상태가 이거 여기 이렇게 보고 어 운전 신경 못 쓰고 있는 거라니까. 진짜 씨팔 여기다 쏴버리고 싶다 진짜로 여기다가. 아, 시애틀 계속 후진하나? 에이씨, 피했네.
저 같은 심린이를 쏜다고요? <laughs> 심린이네, 심린이. 와, 넵튠 빠르다. 선회를 했는데 속도가 저렇게 안 줄어든다고? 빠르네.
Engine boost deactivated.
음, 소원님이 제대로 배웠네. 맞아요. 탄속 진짜 느리겠네. 뭐고 이거? 돈스코이가 여기서 나와? 조지아 십팔 인치요. 엔진 부스터!
Engine boost activated. Fighter airborne.
아,
Fighter destroyed.
아, 이즈모 속도 줄였네. 야, 조지아 가감속 왜 이렇게 느려? 엔진 부스터 켰는데? 후진하는데 한 세월인 거 이거 뭐고?
아이. 엔진 부스터 켰는데 가감속이 왜 이렇게 구리지? 엔진 부스터랑 가감속이랑 상관이 없나 보다.
Our team has taken the lead.
뭐 했다고 벌써 이기고 있어? 야, 이즈모 넣을게. 사백오십칠 밀리미터.
Fighter airborne.
이즈모 다급히 포탑 돌리죠 지금. 너 먼저 쏴.
Fighter destroyed.
뒤졌다 너.
Enemy heavily damaged.
<laughs>
The ship is on fire.
자, 너도 이리 와.
Our victory is in sight. Problem solved, sir.
아메리카. 이즈모는 이상하게 몸 중앙 치는 것보다 저 포탑 밑에 있잖아요.
Engine boost deactivated.
거기 치는 게 더 찰지게 들어가더라고. 이유는 나도 모르겠어. 이즈모, 추노. 아씨, 후진 박네. 에헤이, 씨, 관, 가관탄. 즈모야, 내가 곧 갈게. 섬에 박리 혹시?
박았네? 어머, 엉덩이네. 집탄의 상태가? 이즈모, 너 포탑 뒤에 없잖아. 뭐해? 포탑 앞에 있잖아. 쏠라고 선회하겠지 이제? 딴 데 쏘네? 그래도 생각이 있네. 뭔데 이거? 엔진 부스터. 아니 뭐고 씨, 뭔데?
Engine boost activated. Fighter airborne.
어떤 새끼야 이거? 뭐고? 씨엘티비.
The ship is on fire. Fighter destroyed.
야, 전함으로 추노를 찍을 줄 몰랐는데 내가.
Problem solved, sir.
이즈모 혹시 그거 알아? 우리 둘이 거리가 좁, 좁아지고 있어 지금. 어, 지모야. 이, 이 질파나 엉덩이 뭔데 이거? 이거 뭔데? 속도 이거 거리 좁혀지잖아 지모야 지금. 지모 포탑이 왼쪽 보고 있으니까 저 이쪽으로 선회하겠습니다. 우측, 우측으로 감아야지. 응등이. 돌려봐. 야, 돌려봐. <laughs> 돌려봐, 돌려봐. 이제 열받아서 이거 돌릴 텐데 함선. 자, 다 왔습니다 지금. 지모야, 형 왔다. 얘 배 돌린다. <laughs> 배 돌린다, 배 돌린다. <laughs> 잠깐. 응, 헤드온. 이제 배 돌렸으면 가야지, 새끼야. 가야지, 막 가야지.
Enemy battleship sunk.
조지아가 깡패라니까요, 여러분들. 이거 좋아, 배가. 소유즈.
아, 조금 살짝 앞에다 쏜 것 같은데. 그래도 관통 뜨네.
Engine boost deactivated.
오야, 수치. 역시 미국 전함의 희망이다, 조지아. Yes. 탄속 얘기 이거 나가서 해줄게요. 십사만 칠천 딜에 이 킬. 이거 둘 다 이즈모죠, 이거. 전함으로 전함을 추격했습니다, 여러분들. 아니구나. 소유, 소유즈랑 이즈모, 이즈모 내가 못 잡았지. 조지아가 이런 플레이가 돼요. 그러니까 애가 기동이 빠르니까, 기동 빠르고 디피엠도 좋은 편이에요. 디피엠? 장전도 빠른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근접에서 은근히 세요. 근접에서. 물론 야마토한테는 조심해야지. 야마토는 이제 삼십이 밀리미터를 뚫어버리니까 여기에 뚫잖아요, 그냥 삼십이 밀리미터 이거를. 근데 야마토 빼고는 이거를 못 뚫잖아. 그러니까 개기는 거예요, 그냥 달라들면서. 야마토한테는 이렇게 못 달라들어요, 참고로. 야마토 아닌 애들한테는 할만하지. 아무튼 미국 전함의 희망 조지아였습니다.